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모두 제목을 보고 학점은행제로 준비했을 때 차별이 있지 않을까 하고 걱정해서 들어오신 분들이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대학교 다녀보시지 않았나요? 학교에 있는 선배들을 봤을 때 이 사람이 복학생인지 편입생인지 한눈에 알아보셨나요? 아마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실제로 학점은행제로 편입해도 차별은 전혀 없거든요. 왜 학점은행제로 합격해도 차별이 없는지, 또 많은 학생들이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는 이유가 뭔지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지원했을 때 대학교에서 차별이 있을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자료는 김영 편입의 인서울 편입 합격자 데이터입니다. 합격자 오십칠 점 구 퍼센트는 지방대, 전문대, 학은제 출신입니다. 합격자 절반이 넘는 학생이 전적대 영향을 받지 않고 합격했다는 소리인데요. 그래서 인서울 편입의 가장 중요한 편입 합불 여부는 전적대가 아닌 결국 편입 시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서류평가에서 불리하지 않을까요? 이건 학은제라서 불리한 게 아니라 동일 계열이 아니라서 불리합니다. 이건 대학을 다니더라도 전공 지식이나 경험이 없으면 서류에 쓸 내용이 없거든요. 물론 동일 계열이라고 하더라도 수업만 들었다면 마찬가지이고요. 서류에 대해 잘 모르겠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대학교를 다니면서 누구는 편입생, 누구는 정시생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편입생이라고 해서 차별이 있는 건 전혀 없고 일단 합격만 한다면 그 누구나 그 학교의 재학생인데요. 실제로 편입생 사례를 들어주면 편입도 하나의 도전이기 때문에 선배들에게 오히려 어떻게 붙었냐며 대단하다는 칭찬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설령 있다고 해도 편입을 해서 학교에서의 차별보다 지금의 본인의 대학교를 졸업했을 때 사회적으로 차별이 더 크지 않을까요? 물론 취업할 때는 편입생인지 아닌지는 단번에 알 수밖에 없습니다. 성적 증명서가 삼 학년부터 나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방대 졸업생, 인서울 편입생을 지원한다면 불리하다고 해도 무조건 인서울 편입생을 뽑을 수밖에 없겠죠? 또 하나, 편입생은 대기업을 못 간다. 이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면 영남대에서 부산대로 편입했던 학생이 삼성전자에 붙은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편입에 대한 차별을 걱정하기보다는 최소한의 내 대학을 어떻게 높일지에 대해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편입은 삼 학년 일 학기로 진학하는 제도입니다. 대학교에서 일반 편입을 준비할 시 이 학년은 이 학기까지 이수, 학사 편입으로 준비할 시 사 년제 졸업이 조건인데요. 위 조건을 학은제를 통해 진행한다면 각각 얼마나 걸릴까요? 일반 편입은 학은제는 팔 개월, 학사 편입은 일 년 반이면 준비가 가능합니다. 만약 전적대 성적까지 들고 있다면 더욱더 단축할 수 있고요. 만약 대학교에서 일반 편입을 준비했을 때 비용은 어느 정도 들까요? 지금 사진은 최근 사 년제 대학 등록금 평균인데요. 만약 이 학년까지 편입 조건을 갖춘다고 했을 때 비용은 대략 천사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여기에 더군다나 집이 멀다면 기숙사비, 식비, 교통비까지 생각하면 더욱더 금액이 늘어나겠죠? 만약 위 조건을 학점은행제로 준비한다면 얼마가 들까요? 대략 백사십만 원 정도로 대학교에 비해 십분의 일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학점은행제의 경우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대부분 강의를 틀어놓고 편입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편이고요. 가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의 경우 왜 빠르게 취득이 가능한가요?
대학교는 학년제이기 때문에 학년을 충족해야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학점제이기 때문에 학점만 충족하면 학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어 외에도 전적대, 자격증, 독학사로도 학점을 추가로 인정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일종의 빠르게 편입을 하기 위한 입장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졸과 대학교 일 학년을 재학 중인 학생 모두 학점은행제를 통해 단기간으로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 교육법이 달라서 대학교와 병행해도 이중학적으로 문제되지 않고요. 이렇게 빠르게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편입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를 동일 계열으로 준비할 경우 오프라인 교육원이나 또는 이수하기 어려운 과목들로 수료해야 하는데요. 오프라인 교육원의 경우 직접 오프라인으로 출석해야 하기 때문에 대학교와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이럴 경우 오히려 편입 공부 시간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어 학점은행제의 메리트가 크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온라인 교육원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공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선 빠르게 졸업할 수 있는 경영학으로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학점은행제 경영학의 경우 우선 과목 자체가 쉽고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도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조차도 쉬운 편이고요. 또 비동일 계열도 서류 준비하는 방법을 알면 동일 계열 못지않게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자격을 갖추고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쪽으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둘 다 모두 같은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 난이도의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 편입의 경우 편입 난이도가 학사 편입에 비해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왜냐하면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의 지원자들 수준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아까 일반 편입은 이 년, 학사 편입은 사 년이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일반 편입의 경우 인서울 상위권 학생들도 이 학년이 되면 어 나도 일반 편입 가능한데 학교 좀 올려볼까 하면서 도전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인서울 상위권 학생들과 더불어 대학을 자퇴하기엔 불안해서 자퇴하지 않고 다니면서 준비하는 중상위권 학생들과 경쟁하게 되는데요. 학사 편입의 경우 어떨까요? 사 년제를 졸업하고 학사 편입을 준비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 년제를 졸업하고 남들 다 취직할 때 혼자 편입 준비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 지방대를 중퇴해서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 자격을 갖췄거나 고졸이지만 학점은행제 학사학위로 준비 자격을 갖춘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학사 편입의 또 다른 장점은 일반 편입 티오를 보고 어느 대학은 일반 편입, 어느 대학은 학사 편입으로 지원할 수도 있거든요. 편입은 포기만 하지 않고 전략적으로 준비만 잘해도 충분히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좋은 제도입니다. 만약 내가 편입에 대해 정말 모르거나 학은제를 할지 말지 고민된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제대로 된 방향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만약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한다면 주의해야 할 상황이 몇 가지 있는데요. 만약 내가 전문학사 과정으로 준비하다가 시간이 부족해서 전공 사십오 이상, 일반 이십 이하, 교양 십오 학점 이상을 못 마쳤다면 학위 취득 예정자 대신 보유학점 편입으로 지원해야 하는데요. 보유학점 편입의 경우 지원이 불가능한 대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계획을 할 때 편입에 가장 알맞는 플랜으로 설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학교에서는 동일 계열을 선호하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학은제 외에도 본인의 현재 학교가 동일 계열이 아니더라도 똑같이 적용되니 꼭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학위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합격이 취소되는 경우입니다. 만약 편입시험을 합격했다고 하더라도 학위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편입 합격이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한다면 행정처리 업무를 놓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학위 신청 기간을 놓쳐서 학사 편입으로 지원해야 할 학교를 일반 편입으로 지원하는 사례도 있었거든요. 편입은 정보가 폐쇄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편입에 대한 정보가 많은 담당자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원서 접수를 할 때 학교 일정이 겹칠 수도 있는데 이때 효과적으로 원서 접수를 할 수 있는 전략도 알려주시고 또 편입시험 특징과 학 공부 방법도 알려주거든요. 만약 편입을 학은제로 진행하면서 도움을 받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학점은행제로 편입했을 때 차별이 있는지와 장점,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